비거리도 잘 나가고 스피드도 좋은데 긴 구력에도 일관성 없는 스코어 때문에 원인도 모른 채 연습에만 매달리고 있진 않나요? 파온을 위한 핵심은 바로 아이언 스윙입니다. 스코어를 내기 위해서 중요한 샷으로 견고하고 일관된 연습이 필수죠. 드라이버 샷이 망해도 일관된 아이언 스윙을 구사한다면 만족스러운 스코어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. 골퍼라면 칠 번 아이언만큼 친근한 클럽이 없는데도 자꾸만 빗맞는 이유는 뭘까요? 손목이 풀려서 뒷땅이 나거나 몸이 들려서 탑핑이 나는 경우는 제대로 된 아이언 스윙을 구사하기 힘들게 되는 것이죠. 잘못된 아이언 스윙을 본다면 다운스윙 시 손목이 너무 과도하게 쓰거나 손의 위치가 헤드보다 너무 뒤에 위치해 있다면 힘은 힘대로 들어가면서 비거리는 안 나오는 잘못된 스윙이 만들어집니다. 그렇다면 아이언 스윙을 잘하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왼손으로 리드하여 왼 허벅지에서 정확하게 샷을 하면 방향성과 거리도 늘어나게 되죠. 프로 선수의 스윙만 봐도 왼쪽에 가상의 벽을 세우고 다운스윙을 내리면서 임팩트 전 하체가 미리 벽에서 기다리고 체중이동까지 마무리된 상태에서 핸드 퍼스트와 동시에 임팩트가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정확한 임팩트 이후 자연스럽게 팔로우되면서 이상적인 아이언 샷이 만들어지게 됩니다. 인생 스코어를 위한 뒷땅 없는 아이언 연습 비법, 지금부터 꿀팁 나갑니다. 집중해주세요. 먼저 어드레스를 선 상태에서 가운데 가상의 선을 하나 그어주세요. 백스윙을 올리고 다운스윙으로 내려오면서 가운데 선을 건드리지 않고 선 앞쪽에 헤드를 떨어뜨리는 연습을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. 만약 선이 있는 중심에 헤드가 맞는다면 오른쪽 손목이 풀려 정타율이 떨어지고 뒷땅이 발생하게 됩니다. 더 자세하게 들어가 본다면 임팩트 시 타격 지점은 볼의 사분의 삼 부분으로 페이스가 맞고 난 이후 헤드가 내려가는 느낌으로 divot가 나면서 다운 블로우로 이어지게 됩니다. 임팩트 이후 헤드를 위로 올려치는 게 아닌 아래로 내려치는 것이 핵심. 빈스윙으로 연습하다가 익숙해졌다면 볼을 놓고 반복해서 연습해주세요. 임팩트 시 손은 허벅지 앞부분, 헤드는 중심선을 지난 이후 볼이 맞고 나서 divot가 나온다는 느낌으로 스윙해주시면 됩니다. 이 연습만 제대로 해도 아이언 스윙의 핵심 다운 블로우를 완벽하게 구사할 수 있게 됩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아이언 스윙 잘하는 꿀팁, 임팩트 직전 왼발 체중이동과 핸드 퍼스트, 그리고 중심을 지난 이후 타격하는 타이밍을 알아봤는데요. 원하는 스코어에 도달할 수 있도록 일관된 아이언 스윙 방법을 몸에 익힐 수 있도록 반복 연습은 필수입니다. 오늘 레슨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